신청곡 들어갔고요. 아까 그 선생님 오셔갖고 저희 지금 김치찌개하고 저녁 먹었습니다. 저녁 먹고요. 오늘 또 김치찌개 시켜주셔갖고 저녁 먹고 이렇게 맥주하고 지금 이렇게 감자깡하고 먹으면서 조관우의 길 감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밥을 지금요 먹고
와야 할
밥 먹으면서
많은지
헐 찍어드릴게요.
다녀오겠다나
아까 6시에 라이브하고 좀 이따 9시에 또 라이브 하겠습니다. 테이블에 지금 꽃 좀 이렇게 해놨어요.
서글픈 사랑 안녕, 지친 세월 안고 홀로 견딘 나의 기다림 모두 없으니 그대가 발걸음 서둘러 오지마.
<clears throat>
이제 널 위해 가슴이라도 그대 편히 쉬어야 할 테니.
제가 지금 여기 방송실에 꽃 좀 많이 해놨어요.
차마 버릴 수
요즘 조화가 좀 이렇게요. 제가 이렇게 운동하다가 이렇게 꽃이 좋아갖고 꽃을 이렇게 꽂아놨습니다.
했던 슬픔 모두 쓰러져 함께 사랑했던
제 스튜디오예요. 조관우의 길입니다.
기억만으로 놓을 수 없는 무엇을 하나 이어가야 하는데.
헐 분위기 좀 찍어드릴게요. 여기 앞에는 제가 꽃을 이렇게 장식했어요.
조관우의 길입니다.
부질없으리.